하나님의 말씀은 열왕기상 십육 장 이십구 절에서 삼십사 절 말씀입니다. 유다왕 아사 제 삼십팔 년에 오므리의 아들 아합이 이스라엘 왕이 되니라. 오므리의 아들 아합이 사마리아에서 이십이 년을 이스라엘을 다스리니라. 오므리의 아들 아합이 그 전에 모든 사람보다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더욱 행하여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죄를 따라 행하는 것을 오히려 가볍게 여기며 시돈 사람의 왕 벳바알의 딸 이세벨로 아내를 삼고 가서 바알을 섬겨 숭배하고 사마리아에 건축한 바알의 사당 속에 바알을 위하여 단을 쌓으며 또 아세라 목상을 만들었으니 저는 그 전에 모든 이스라엘 왕보다 심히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여호와의 노를 격발하였더라. 그 시대에 벧엘 사람 히엘이 여리고를 건축하였는데 저가 그 터를 쌓을 때에 맏아들 아비람을 잃었고 그 문을 세울 때에 말째 아들 스룹을 잃었으니 여호와께서 눈의 아들 여호수아로 하신 말씀과 같이 되었더라. 아멘. 그 여러분, 세상은 보이는 것만 믿습니다. 믿는다는 사람들 역시 보여달라고 하고 보이는 것에 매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에게 보여주시면서 역사하시지 않습니다. 기적과 신비한 일을 보여주시면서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증거하시지 않는다는 말씀입니다. 대신 보지 않고도 믿는 자들을 하나님께서는 만들어내십니다. 보여달라고 하는 대신에 말씀만 믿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자들을 만들어내십니다. 그리고 말씀을 믿는 성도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영광 받으신다는 것이죠. 백부장이 자기 종이 병들었습니다. 뭐라고 합니까? 말씀만 하옵소서. 말씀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면 낫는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런 믿음을 통해 영광 받으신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우리의 삶 속에 정말 과연 이러한 믿음이 있습니까? 자꾸 보여달라고 하지는 않으십니까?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어떤 믿음을 보시고 영광 받으시냐면 말씀만 하옵소서. 오늘 본문, 오늘 본문은 반역을 해서 반역의 이야기를 통해서 이 반역이라는 것은요, 계속해서 보이는 것만 쫓아가는 인생들이 하나님 앞에서 겪게 되는 하나님의 진노하심에 그들이 그 진노하심 속에 살아가는 모습이 오늘 본문의 모습입니다. 반, 반역을 해서 왕이 된 오므리가 죽고 그 아들 아합이 왕이 됩니다. 아합은 기독교인들에게는 아주 악한 왕으로 기억된 사람입니다. 그 악행이 얼마나 심했는지 아합에 대한 내용이 이십이 장까지 계속 이어집니다. 그는 이방인 이세벨을 아내로 삼고 바알을 숭배하고 바알을 위해 제단 위에 단을 쌓고 아세라 목상을 만듭니다. 왕들의 악행이라는 것이 결국 우상을 만들어 섬기는 것이었습니다. 당시 바알은 자신들을 보호해주고 지켜주며 행복하고 풍요롭게 살게 해주는 신이었습니다. 아세라는 여신으로서 바알의 아내이며 역시 풍요를 상징하는 신이었습니다. 이러한 우상을 이스라엘이 받아들이고 섬겼다는 것은 결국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그들을 건져내시고 약속의 땅으로 인도하신 하나님의 은혜는 잊어버리고 눈에 보이는 풍요와 행복을 추구하며 거기에 모든 관심을 두고 살았음을 증거하는 것입니다. 즉 현재의 복과 풍요를 추구하였던 것이죠. 교회 여러분, 우리는 천주교가 국교인 이 남미 파라과이라는 나라에 살고 있습니다. 이 천주교는요, 모든 종교를 다 수용합니다. 그러면서 다 형제래요. 이 오늘 본문의 말씀처럼 이 그야말로 아합의 후손들입니다. 천주교인들은 다 받아들입니다. 바알을 숭배하고 아세라 목상을 만듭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바알은 자신들을 보호해주고 지켜주며 행복하고 풍요롭게 살게 해준 신이었습니다. 아세라는 여신으로서 바알의 아내이며 역시 풍요를 상징하는 신이었습니다. 이러한 우상을 이스라엘이 받아들였다는 것이죠. 지금 이 땅, 이 파라과이가 이 천주교를 국교로 하고 있는 이 천주교는 모든 것을 다 받아들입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정말 진노하시는 그러한 일을 지금 이 천주교에서는 하고 있다는 것이죠. 우리가 여기에 휩쓸리면 안 됩니다. 우리는 우리의 정체성을 분명히 가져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세계에 들어가 보면 현재의 복과 풍요라는 것이 가치 있고 귀한 것이 아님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헛된 것이고요. 잠시 있다가 사라지는 물거품과 같은 것이고 썩어질 것에 불과할 뿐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말씀의 세계 안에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알고 하나님의 복을 알고 그리스도의 은혜를 아는 자로 사는 것만이 귀하고 복된 것입니다. 세상의 재물이나 세상에서 얻어진 모든 것들은 있어도 없는 것처럼 여기면서 오직 소망을 하늘에 두고 살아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아합 시대에 이 이스라엘은 그렇지가 않았습니다. 모든 종교를 수용하고 풍요와 또 세상에서의 행복, 이것만을 추구했다. 눈에 보이는 것만을 추구하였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갑자기 삼십삼 절부터 보게 되면 그 시대의 벧엘 사람 히엘이 여리고를 건축하였는데 저가 그 터를 쌓을 때에 여리고를 건축했다. 그러면 우리는 여호수아 육 장 이십육 절에 그 여리고 성을 성에 대한 경고가 나오는 이야기를 우리는 들어야 됩니다. 여호수아 육 장 이십육 절 말씀입니다. 여호수아가 그때에 맹세로 무리를 경교, 경계하여 가로되 이 여리고성을 누구든지 일어나서 건축하는 자는 여호와 앞에서 저주를 받을 것이라. 그 기초를 쌓을 때에 장자를 잃을 것이요 문을 세울 때에 계자를 잃으리라 하였더라. 이것은 여호수아가 여리고를 정복한 후에 여리고를 멸망의 표본으로 삼고자 한 말이었습니다. 여호와를 대적하는 자는 이같이 망한다는 것을 상기시킴으로써 이스라엘 역시 여호와를 대적한다면 여리고처럼 멸망을 받을 수밖에 없음을 경고한 말씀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이 히엘이라는 사람이 등장합니다. 이 히엘이라는 사람이 말씀을 무시하고요. 여호수아 육 장 이십육 절 말씀을 무시하고 여리고성을 건축합니다.
히엘의 완고함은 여리고 터를 쌓을 때 맏아들을 잃으면서도 여전히 말씀을 무시합니다. 여호수아는 그 기초를 쌓을 때 장자를 잃을 것이라고 경고했죠. 그리고 그 말씀대로 히엘이 터를 쌓을 때 맏아들을 잃습니다. 그런데 히엘은 계속해서 여리고를 건축하고 있다는 내용이 오늘 본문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문을 세울 때 말째 막내 아들을 잃습니다. 계자를 잃습니다. 이것이 인간의 완악, 완고함이고 어리석고 무지한 그러한 인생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여러분, 결국 히엘에 대한 얘기를 기록하고 있는 것은 철저하게 말씀을 무시하고 자신이 원하는 대로 고집스럽게 살아가는 그 인생에 대한 그 시대의 의식 구조를 저희들에게 보여주면서 이렇게 말씀에 불순종하면 죽는다는 것을 하나님께서 경고하셨다는 것이죠. 오늘의, 오늘을 사는 우리의 의식 구조는 어떻습니까? 어떻습니까? 말씀을 계속 무시합니다. 뭐예요? 우리의 영혼이 죽는 것을 깨닫지 못합니다. 계속 죽어갑니다. 그런데도요, 우리는 그것을 깨닫지 못한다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저희들에게 주시는 말씀은 깨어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말씀 앞에, 하나님 앞에 바로 서지 못하면 우리의 영혼은 계속 죽어가면서 영원히 지옥 속에서 우리는 헤어나지 못할 것이라는 것이죠. 함께 기도하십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이 시대의 의식 구조 속에서 풍요와 편안함과 안전함만을 소망하면서 모든 신들을 풍요 수용하는 그 아합 시대를 저희들에게 보여주심을 감사합니다. 그 결과는 죽음이었다는 것. 아버지 하나님, 오늘 우리의 마음에 새기면서 늘 우리의 영혼이 깨어 기도하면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겸손한 자로 십자가의 은혜만 만족하며 살아갈 수 있는 저희의 삶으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